자, 그러면 오늘은 일반 동사와 비동사, 일반 동사와 비동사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동사가 있죠, 영어에서. 영어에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죠? 품사에서 동사가 있죠. 동사라는 게 뭡니까? 자, 동사. 이 동사의 동이라는 것은 바로 움직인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자, 움직인다는 얘기가 되는데, 움직인다는 얘기는 바로 동의 의미가 되겠어요. 한자로. 자, 근데 동사에는 영어에서 바로 일반 동사라는 게 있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비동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왜 비교해서 알아야 되냐면은, 자, 생각해 보세요. 동사하면 이게 움직일 동이니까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때 아, 뭔가 움직이는 말을 말한다는 얘기죠. 이 사란 말은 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움직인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간다, 먹는다, 뭐 온다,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말들, 뭐 간다, 뭔가를 한다, 뭐 온다 등등 이렇게 움직임에 관련된 말은 다 뭡니까? 일반적으로 우리의 행위를 말해주는 일반 동사인 겁니다. 근데 비동사는 뭐냐면 이 안에 동작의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동작은 없어요. 여기는. 다만 앞에 있는 어떤 말과 뒤에 말을 연결해주는 역할이에요. 연결. 그래서 주어가 있고 만일에 아, 아이고 사라져야 되나 그치? 자, 만일에 he is, 만일에 he a doctor라는 말이 있다면 그는 의사입니다 말할 때 이렇게 단어만 나열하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요 사이에 연결구로서 이제 비동사가 들어가는데 요거를 바로 요 연결해주기 때문에 연결동사라고 말합니다. 비동사의 역할은 뭡니까? 연결해주는 연결동사인 거예요. 여기엔 동작의 의미가 없단 말이죠. 어찌됐든 어, 크게 나눠서 중요한 건 동사는 일반 동사와 비동사가 있다. 그래서 일반 동사는 우리의 행위를 말해주는 일반적인 의미, 비동사는 행위가 없는 약간 특수한 의미가 되겠죠. 어떤 특수동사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분명히 알아야 되겠다. 이걸 이제 알아두어야 나중에 뭐 문법 문제 같은 것을 풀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고르는 게 나오거든요. 뭐 carefully, careful 이런 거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올 때 우리가 어, 어떤 형용사와 부사, 이게 형용사죠. 풀로 끝나면 형용사고 어, ly 붙으면 부사인데 이거를 고를 때 이러한 문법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묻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이런 게 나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석으로 덤빌라 한다면 해석.
근데 이거는 어떤 걸 묻고 있냐면은 어, 묻는 사람의 출제자의 의도는 자네는 형용사와 부사를 구별할 줄 아는가, 그리고 그 형용사를 쓸 때는 어떤 동사 쓰는지 그걸 아는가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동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때는 반드시 동사를 봐야 돼요. 동사. 이 동사가 비동사이면 답은 볼 것도 없이 이걸로 가는 거죠. 비동사가 아니라 여기는 일반적인 의미의 동사, 뭐 go가 나왔다든가 뭐 런이 나왔다든가 이런 식으로 동작적인 얘기 나오죠. 그럼 그때는 이제 뭐로 갑니까? 부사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예를 들어서 he 하고 carefully 나오죠. 이렇게 그냥 썼을 때 이 사이에 들어갈 게 뭐겠어요? 당연히 he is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는 거죠. 근데 만일에 carefully가 나온다면 그런 주의 깊게 뭔가 만일에 뭐 했다 했다면 he did 음, carefully, 뭐 did it carefully 이렇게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의미의 동사, 동작이 나오는 것이고 위에 거는 연결해주는 비동사는 연결 기능으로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일반 동사, 비동사를 막 구별하는데 그것은 음, 뒤에 나중에 이제 중학교 어, 고학년이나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어법 문제를 풀 때 반드시 이걸 구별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출제의 기본 포인트가 그거예요. 형용사, 부사 나왔다. 반드시 동사를 확인하라. 동사가 비동사 계열이면 형용사, 일반 동사 계열이면 부사. 또 다른 강의에서는 제가 비동사의 계열의 동사가 또 있거든요. 그걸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일단은 큰 틀에서 요 비동사와 일반 동사의 구별 이유 내지는 그것이 어떻게 어법 문제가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